제가 왜 신축을 고집하냐면 제가 6년 자취를 하면서 집을 5번 옮겼거든요. 다 경험을 해봤는데 50년 된 집이었는데 계속 도마뱀이 나오더라고요. 또 다른 집에서는 쥐가 나오더라고요. 너무 충격이어가지고 옆집이 너무 잘 보이잖아요.
어느 정도인지 좀 보세요.
이렇게 보여요?
아, 이거는 모닝콜 해줄 수 있는 수준인데, 야, 일어나, 너 늦었다, 이것도 가능한 수준인데.
<laughs> 그래가지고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부탁드려요.
저는 지금 홍콩에서 거주하고 있는 31살 룸메입니다.
그러면 홍콩 분이신가요?
아니요, 저 한국 사람인데요.
아, <laughs> 그냥 언제 왔고 막 이런 말씀을 안 해주셔갖고 언제 그럼 오신 거예요?
<laughs> 아, 네. 저는 사실은 한국에서 거의 살지를 않아서 8살 때 이제 중국 선전이라는 곳에 가서 살다가 고등학교 시작하고 홍콩으로 오게 됐어요.
아, 근데 한국어를 진짜 잘하신다.
사실은 되게 못하는 편이에요. 가끔 친구들이랑 얘기할 때도 한국어 잘 안 나와가지고 영어로도 <laughs> 하고 막 그래요.
8살 때부터 이제 외국에 계셨는데 이 정도면은 진짜 잘하시는 거지 않나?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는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지금은 미국계 금융회사에서 인사팀 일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여기는 금융업 종사자분들이 진짜 많으시네요.
네, 맞아요.
확실히.
홍콩 자체가 그 금융업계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유명하죠? 네네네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들어간 것도 있고 아시아에서 headquarter 자체가 홍콩에 있는 회사가 되게 많아요.
아, 이쪽 분야에서는?
네, 그래서 홍콩에 남게 된 거죠.
네네네. 거기 안에서도 되게 이제 센터에 있는 이제 집이고, 홍콩이라는 곳에서 계속 이제 계신 거니까 홍콩은 이게 진짜 좋은 것 같고, 아, 이건 조금 아쉽다.
네, 맞아요. 네. 좋은 점은 정말 돈만 있으면 정말 좋은 곳이에요. 좋은 레스토랑도 이제 되게 많고요. 좋은 호텔도 되게 많고 즐길 수 있는 게 되게 광범위하게 많아져요. 근데 되게 안 좋은 점은 돈이 없으면 정말 힘들어요, 살기가.
아, 쉽지 않다.
네, 쉽지 않아요.
확실히 여기 아시아 자본주의의 좀 끝? 이런 느낌이니까 그런 거를 일상생활에서 어떤 부분에서 느끼시나요?
그쵸? 당장 집에서 되게 많은 거를 느끼는데 자취를 시작한 게 한 딱 6년이 됐어요. 아, 1, 2, 3, 4, 5, 6.
이게 뭐예요?
중국 그거 숫자 세는 건데요.
아, 그래요? 와, 오, 신기하다. 와, 오케이, 좋습니다.
<laughs> 6년이 됐는데 처음 자취할 때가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네. 네, 6년.
렌트가 너무 비싸서 여기는 처음에 제가 진짜 허름한 집에 들어갔는데도 월세가 150만 원 정도였으니까 사회 초년생으로는 조금 감당하기 힘든 액수였어요.
쉽지 않죠. 네.
그래서 친구가 와도 앉을 데도 없고 그냥 제가 진짜 집에 들어가서 딱 잘 수 있는 공간 정도의 집에 살다 보니까 일도 지치는데 마음도 너무 지치는 거예요.
아,
그래서 motivation이 많이 생겨요.
레벨업을 해야겠다, 이런 게 진짜 강력하게 느껴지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세련된 그런 집인 것 같아요. 그죠?
그렇다고 생각해서 저도 들어온 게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는 몇 평 정도 되는 곳인가요?
8평 정도 되는 집이에요.
8평 정도 되는.
네.
홍콩에서 이제 촬영을 해보니까 한국에서는 이 금액에 구한다? 정확히 3배 하면 비슷해요. 그러니까 여기는 제가 봤을 때 한국에서 센터의 신축에 이런 곳을 구한다는 월세로 치면 한 110까지는 줘야 될 것 같거든요.
얼마라고 생각하세요?
여기는 그러면 330, 350.
원래는 이 집값이 330이 맞아요. 그런데 제가 이 집을 되게 싸게 구했어요.
네네.
그래서 270 정도 되는 월세를 내고 있습니다.
270도 비싸고 330도 비싼데 둘 다 비싼 금액이긴 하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좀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기가 현관, 신발장이라고 이제 부를 수 있는 그런 곳이고, 그리고 왼쪽이 주방, 여기가 저희가 이제 했던 거실, 그리고 아직 저는 못 봤지만 여기가 침실, 화장실 안쪽에 있는 정말 딱 혼자 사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든 집인 것 같아요.
네. 네. 주방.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이 집을 선택하신 이유? 이런 거가 좀 궁금해요.
새 집이라서 선택했고요.
아, 신축입니까?
네, 제가 첫 입주자라서 제가 왜 신축을 고집하냐면 제가 6년 자취를 하면서 집을 5번 옮겼거든요. 진짜 최악의 집부터 그래도 좀 좋은 집까지 다 경험을 해봤는데 50년 된 집이었는데 계속 도마뱀이 나오더라고요. 또 다른 집에서는 쥐가 나오더라고요. 너무 충격이어가지고 아, 나는 진짜로 성공해서 <laughs> 새로운 집에 가야겠다 라는 그런 마인드가 그때 생겼던 것 같아요.
아, 그런 걸 이제 경험을 해보시고 나니까 집이라는 거에 좀 많은 투자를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드신 거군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일단 여기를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모자를 좀 좋아해가지고 모자를 걸어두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출근할 때 쓰는 가방. 그래서 그냥 나갈 때 훅 해가지고 나갈 수 있게.
오, 네. 그럼 여기는 좀 가깝습니까? 그 회사 다니시는 곳이?
저희 회사가 쿤통이라는 곳이랑 센트럴이라는 곳이 두 곳이 있는데 가끔 센트럴 갈 때는 지하철로 6분 거리니까 되게 가깝고 쿤통이라는 데 갈 때는 조금 멀어서 40분 정도 걸려요.
네. 아, 조금 멀긴 하군요.
네. 신발장이거든요, 여기는. 여기다가 신발을 거의 많이 놓고 이렇게 살고 있고요.
주방을 조금 찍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왜냐면은 저 너무 이게 시선이 너무 들어와갖고 이게 뭐예요?
건물 자체가 스마트홈 컨셉이거든요. 핸드폰이나 이런 기계로 이제 다 컨트롤할 수 있게 만들어진 컨셉이에요. 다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러가 있어요.
아, 날씨 나오고.
이게 날씨 같은 거랑 교통편, 오늘 교통이 어떤지 이렇게 다 나오는데, 그런데 요거는 제가 거의 안 써요, 요거를.
와, 와. 왜요?
굳이 bedroom의 라이트를 여기까지 와서 제가 누를 필요는 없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거의 쓸 일이 없어서 거의 안 쓰고 있다가 자취남님 오신다고 해서 제가 어제 좀 많이 만졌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안 돼요.
이제 안 돼요? 그럼 해볼게요.
<laughs> 안 돼요.
해볼게요. 제가 고쳐드릴까요?
아, 예. 어, 된대요?
불 돼. 제가 고쳐준다고 했잖아요.
어, <laughs> 어, 네.
되네요. 이렇게 불도 끌 수 있고 여기 안에.
네, 맞아요.
아, 이거 되게 신기하긴 하다잉.
여기에 클럽하우스가 있거든요.
클럽하우스가 뭐예요?
거기에 헬스장도 있고 가끔 친구 오면은 놀고기도 하고 그런 공간이 있어요.
아, 오, 그런 게 있어요?
제 집보다 큰 주방이 하나 있어요. 밑에 내려가시면.
아,
그래서 진짜 친구들 많이 모였을 때 밑에 내려가서 음식도 해 먹을 수 있고. 제가 이 집을 선호했던 게 그 클럽하우스에 헬스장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근데 다른 신축 같은 경우에는 클럽하우스에 헬스장이 갇혀 있어도 돈을 조금 내야 돼요. 한국 돈 3,000원 내고 매번 다녀야 되는데 네.
한번 갈 때마다? 네네.
여기는 공짜라서 그게 되게 좋아가지고 헬스장 비용도 saving 할 수 있고 공짜라서 여기는 헬스장이 한 달에 너무 비싸가지고 또 네.
아, 뭐. 아, 그래요? 얼마길래요?
15만 원 정도, 15만 원 더 하죠.
9만 원.
네, 그래가지고
여기는 확실히 그런 공간을 쓰는 곳은 진짜 비싸다. 그런데 관리비가 그러면 좀 비쌀 것 같은데 어때요?
관리비는 제가 내지 않아요. 그 집주인분이 다 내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집주인분이 내는? 아, 그래도 이제 괜찮은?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주방을 조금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뭔가요?
여기는 되게 조그만 냉장고가 있는데 아니에요.
아, 전 이거 열면 냉장고일 줄 알았는데
이거는 진짜 쓸모가 없어요.
그건 뭐예요? 이건 그냥 거울.
그냥 거울이에요.
아, 그래요?
네. 그냥 진짜 안 쓰는. 진짜 안 쓰는 거.
<laughs> 알겠습니다. 냉장고의 크기가 굉장히 야박한. 오, 근데 음식이 생각보다 한국 입맛이네요.
당연하죠. 뭐 한국 사람인데.
아니, 그러니까 이게 오래 이제 해외에 사시면은 좀 입맛이 바뀔 수도 있잖아요.
<laughs> 네. 근데 제가 그래도 계속 어머니랑 같이 살았잖아요.
아, 그래서 네네.
홍콩 오기 전에는. 그래서 계속 어머니가 한국 음식을 많이 해주셨고 지금 이것도 다 어머니가 해주신 거예요.
아, 해주신.
예, 이제 주말에 계속 집에 가니까 이런 거 어머니가 해주시면 들고 와서 제가 먹고 그러는 거죠.
여기가 전자레인지 같은 건 것 같아요.
네, 전자레인지.
위에 열리는 건가요? 네.
이쪽으로 누르시면은
와, 아, 이 홍콩 집의 특징을 하나 꼽으라고 하면은 층고가 무지막지하게 높아요.
붙박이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떤 집을 막론하고 진짜 높아요.
네, 맞아요.
그래갖고 그렇게 크지 않은 집이어도 답답해 보이는 느낌이 없다 그래야 되나? 제가 그래서 그거 갖고 왔어요. 천장 높이 재는 거. <laughs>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 여기서 이제 층고를 잽니다. 3.3m? 진짜 높다.
근데 이런 게 좀 안 좋은 게 이게 고장 나면은 저희가 고칠 수가 없어요.
아.
그러니까 등을 제가 가르려면은 가를 수가 없어요.
<laughs> 저거.
여기가 또 좋은 점이 와서 고쳐주세요.
아, 그래요?
예, 밑에 전화하면은 관리인 분이 전화하셔가지고 와서 고쳐주시고 해요.
아, 그런 게 또 되게 잘 돼 있는 곳이군요.
네, 진짜 좋아요. 근데 다른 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서비스가 없거든요. 그러면은 또 주말에 사람 부르고 하면은 그때 또 20만 원이 나가는 거죠.
그렇겠네요. 세탁기가 밑에 있는 거죠?
네, 맞아요.
네.
여기에 빨래도 하고 건조 기능도 있어가지고 지금 건조 중이에요.
아, 같이 있어서? 한정된 공간에서는 저렇게 같이 있는 게 사실은 제일 좋기는 하죠. 혹시 주방에서 더 말씀해주고 싶으신 부분이 있으실까요?
주방은 진짜로 큰 데로 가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주방을 더 크게 하면 좋긴 좋지만 너무 비싸실 것 같아.
근데 그건 것 같아요. 주방이 크려면은 거실을 좀 포기해야 되는 그런 게 있어요.
그럼 여기는 주방 대신 거실에 조금 몰빵한, 여기가 이제 거실 이제 공간인데 여기가 이제 재택하시는 그런 공간이군요.
네. 네, 맞아요.
여기도 재택을 많이 합니까?
코로나 때문에 작년에는 거의 집에서만 일을 했거든요.
네.
근데 요즘에는 3일은 회사에서 일하고 이틀은 재택이에요.
와, 이것 좀 귀엽다.
아, 이거 아빠가 주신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오, 말 잘했다. 오, 좀 내가 구겨서 쓸 수 있는 건가요?
<laughs> 네, 맞아요. 이렇게 돼요.
그럼 이제 거실에서는 보통 뭘 하십니까?
거실에 거의 안 가요.
아니 그거 치고 너무 잘해놓고 살고 계신데요? 아기자기한 것도 엄청나게 많으시고 집에 관심이 진짜 많으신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일이 조금 너무 바빠가지고 사실은 집에 있는 시간도 거의 없고 집에 있다 해도 거의 여기서만 시간을 보내거든요. 일하는 시간이 거의 대부분이라서 이런 것들은 사실은 자기 만족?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거를 사놨다? 라는 이런 느낌으로 계속 이렇게 채워 넣는 거거든요.
뭔가 소비를 하면서 행복감을 느끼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게임도 잘 못하시겠네요. 네.
여기 있는 거의 모든 것들은 친구들 왔을 때 여기서 술 마시고 여기서 놀고.
네네. 예쁘고 귀여운 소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가위예요?
이거는 제가 캔들을 되게 좋아하는데 태우면은 이 선이 길어지잖아요.
네.
그래서 자르는 거예요.
이걸로?
네.
와, 이거를 위한 가위가. 네, 나 요즘 이런 거 조금 마음에 들어요.
뭐요?
뭔가 제가 프랑스?
<laughs>
거기 갔는데 거기 또 빵에 진심이잖아요. 빵 먹으면 부스러기 나오잖아요. 빵 부스러기만 치우는 게 있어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
어, 그런 느낌인 거잖아요.
그런 느낌. 그런 느낌.
그러니까 이런 게 좀 기분이 좋더라고요.
네.
근데 되게 신기한 게 많다. 이거는.
이거는 카드 섞는 거예요.
우와, 이런 게 있어요?
네, 여기다 위에다 카드 놓고 이렇게 하면 카드가 섞여져요.
우와!
<laughs> 네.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계속
네. 아,
이렇게 섞여서 나와요.
멋있다. 그리고 여기가 좀 좋은 게 크지는 않지만 나갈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어서.
네, 맞아요.
와, 야, 진짜 이 정도 거리면은 나 요리하다가 양파 모자른데 나 양파 하나만 던져주면 던져줄 수 있는, 아 진짜 그 정도 거리인데요?
이렇게 열리는. <laughs>
옆집도 물론 가리신 분들도 계시지만 오픈형이 꽤 많네요?
다 보여요. 네. 저는 근데 가리고 살긴 하는데, 예, 근데 홍콩 분들은 안 가리시는 분도 되게 많더라고요.
아, 치고 계시긴 하시지만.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여기가 불만이라고 하셨던 침실.
근데 여기는 좋은 게 또 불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불이 좀 약해지고, 이렇게 하면은.
아하.
그리고 여기는 방금 보셨다시피 옆집이 너무 잘 보이잖아요. 그래서 커튼을 항상 치고 사는 편이에요.
아, 어느 정도인지 좀 보시죠.
이렇게 보여요.
아, 이거는 모닝콜 해줄 수 있는 수준인데.
<laughs> 그래가지고, 네.
야, 일어나, 너 늦었다. 이건 좀 가능한 수준인데.
그래가지고 여기는 절대로 못 걷고 살고요.
<laughs>
여기는 제 침대인데 이 방이 작잖아요.
네.
침대 프레임 자체가 안 들어가서 주문 제작을 해야 되는데 홍콩에서 주문 제작을 한다는 건 또 100만 원이 나가는 일이거든요. <laughs> 침대 프레임이 항상 있었는데 여기 오면서 없앴거든요. 그 없앤 이유 중 하나는 제가 이사를 많이 다니잖아요. 짐을 옮기는 것도 진짜 큰 돈이 돼요. 침대 하나 옮기는데 한 30만 원?
아, 그래요?
네.
그 정도면 그냥 새로 사는 게 낫겠네.
네, 그래서 차라리 침대 프레임을 없애자. 여기는 매트리스고요. 이건 토퍼, 또 매트리스.
네.
그래서 조금 폭신폭신하게 <laughs> 살라고.
이것도 나름 프레임인 거죠?
네. 네, 맞아요.
이것도 사실 프레임입니다.
그리고 친구들 오면은 이거를 거실에 빼가지고 친구들도 자고 저도 여기서 잘 수 있게.
아, 오히려 좋다.
네, 맞아요.
분리형 매트리스. 그러면 이사 비용도 비쌉니다. 이사를 내가 여기서 저 옆 건물로 가고 싶어요.
네.
얼마 정도 들어갑니까?
거리가 문제가 아니고 이 한 가지의 돈이 이렇게 책정이 돼 있어요. 이삿짐 센터한테 연락을 하잖아요. 박스가 몇 개 필요하신가요? 예를 들자면 12개가 필요해요. 그러면은 박스 한 개에 얼마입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네, 그리고 이거 하나 옮기려면 얼마인가요?
되게 정확하게 알려줘야 된다. 네.
이러면은 이거 하나 옮기는데 몇만 원이에요. 이러고 침대 프레임이 진짜 비싸요. 그래서 한 개 한 개씩 이렇게 다 책정해가지고.
야. 알겠습니다.
네.
다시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면요. 여기가 옷장.
옷장.
옷장이 이거 하나군요.
이거 하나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따닥따닥 있는데 보시다시피 자리가 모자라요. 이렇게 겹쳐놨어요. 옷을 이렇게 겹쳐서 <laughs> 네, 이렇게 놔놔요.
아, 레이어드 해갖고 이렇게 넣어놓으신 거구나. 얘는 그럼 어떻게 보면 마네킹 느낌이네.
<laughs> 네.
그대로 뽑아서 얘를 같이 입을 수가 있는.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이 생각을 내가 못 해봤네. <laughs> 네.
그리고 이거는 계절 이불. 계절이 바뀌면 이불도 바꿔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여분의 이불 이렇게 넣어두고.
그러면은 이제 화장실로 들어가 볼까요?
네.
화장실은, 와, 근데 이게 층고가 높으니까 화장실 열리는 게 되게 웅장하다. 와, 맞아. 아, 근데 정리정돈이 정말 대단하네요.
여기 이렇게 여시면은 막
여면 이렇게, 와, 안에까지 이렇게 정리를 잘 해놓고 사시는구나. 물론 몸의 습관 같은 거겠지만.
제가 뭔가 시간에 되게 쪼달리면서 살거든요. 그래가지고 정리를 딱 해놓으면은 정리를 하면서 이 칸에는 이런 걸 놔야지.
네.
그래가지고 물건 찾기가 되게 쉬워지는 것 같아요. 빨리빨리 찾을 수 있고 기분도 좋고 볼 때마다.
근데 지금 제가 쓱 보니까 향유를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향이 나는 무언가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제품 하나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맞아요. 아, 요거 손 씻는 거를 딱히 막 비싼 거를 안 쓰잖아요.
네네.
예, 그런데 이거는 진짜 향이 좋아요.
그쵸. 네.
처음에는 이걸 선물을 받았거든요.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기분이 좋아요. 손 닦을 때마다 <laughs> 맡게 되고 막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아, 왜?
그래가지고 이거는 계속 구매하고 있어요.
그럼 저 잠시만 손만 좀 씻어도 될까요?
네, 네, 쓰세요.
잠시만 들어주시면. 손을? 요런 느낌. 아, 과하지 않지만 적당히 좋은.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되게 과한 것도 있거든요. 근데 적당히 나는 게 굉장히 좋군요. 이건 촉감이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요, 이거. 보들보들한 이런 거를 일부러 손 닦을 때 이거 쓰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이거는 주로 손 닦을 때.
아, 손 닦는 것과 몸 닦는 거를 좀 따로 나눠서 쓰시는군요.
네, 맞아요. 몸 닦는 거는 사실은 되게 크잖아요. 손 닦을 때 굳이 그거를 쓸 필요 없어가지고. 이거는 보들보들 해가지고 또 기분도 좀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자그마한 수건 사가지고 손이랑 이제 얼굴 닦는 위주로. 네.
이렇게 해서 쓰고 가시고.
마지막으로 뭔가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실까요?
네. 저도 외국에서 혼자 생활하면서 집을 잘 꾸미고 싶다는 막연한 생각이 되게 많았어요. 그런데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자신한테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곳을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진짜로 제가 좋아하는 것들로 가득 채운 집을 만드시면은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한국어 너무 잘하시는데? 영어가 편하세요? 중국어 편하세요? 한국어가 편하세요?
중국어를 제일 잘해요.
어, 그래요?
네, 중국어가 제일 편하고 그 다음에는 영어고 한국말 할 때는 조금 삐걱거리는 게 되게 많아요.
그 다음에 한국어. 삐걱거리는 느낌?
네.
혹시 그 죄송한데 방금 말씀주신 말 중국어로도 해주실 수 있나요?
네? <laughs> 아니, 아니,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